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월 팔일 토요일입니다. 내일 유월의 둘째 주일을 잘 지키기 위한 준비를 오늘 하루 동안에 잘 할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함께 읽을 하나님 말씀 창세기 삼십 장 이십사 절입니다. 그 이름을 요셉이라 하니 여호와는 다시 다른 아들을 내게 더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한 목사님이 계셨는데요. 이 목사님은 당신이 목회하는 교회에 웬일인지 만족을 못하셨어요. 그래서 계속 다른 교회로 옮기려고 이제 시도를 하게 되셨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결국 그 과정을 통해서 목사님의 심신만 지쳐가고 영혼만 고단해지고 또 그로 인해 교회까지 갈등에 휩싸이는 것을 보았습니다. 왜 목사님들이 평정심을 잃어버리는 것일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삶의 그 터전에 대해서 감사하지 못할 때, 다시 말하면 뭔가에 이렇게 꽂혀서 그것에 끌릴 때 평정심이 무너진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거를 뭐 욕심이라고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뭔가 이렇게 우리 마음이 끌려가면은 평안이 없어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결국 이런 평안이 없는 것은 주어진 현실에 대해서 감사하지 못하기 때문이고 만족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자족한다고 하는 거, 이게 경건 생활에 얼마나 큰 문제인지 성경이 가르치고 있지 않습니까? 디모데전서 육 장 육 절을 보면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이렇게 가르쳐요. 자족하는 거, 하나님 내게 주신 것으로 충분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이게 물질의 차원에서도 보면은 자족하지 못하면 더 많은 물질을 이렇게 추구하게 되는데 예수님은 탐심을 버리라고 하시죠. 누가복음 십이 장 십오 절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여러분, 그 라헬은 언니 레아가 아들 여섯 그리고 딸 하나를 낳는데 자신은 자녀를 못 낳는 것에 너무도 분노했어요. 그래서 남편에게 대들기도 하고 이래서 갈등도 벌어지고 그랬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라헬을 불쌍히 여기셨어요. 그래서 아들 하나를 낳게 하셨죠. 하나님이 낳게 하신 겁니다. 삼십 장 이십이 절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하나님이 그의 소원을 들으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므로. 여기 생각해 주신다고 할 때 이건 <clears throat> 자카르라고 하는 건데 기억하신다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라헬을 기억해 주셨다는 거예요. 이거 감사한 거죠. 하나님께서 나를 기억해 주신다. 감사한 건데 그래서 이제 아들을 낳았어요. 근데 오늘 읽은 말씀에 보면 아들의 이름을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이런 뜻으로 지은 게 아니라 더해 주십시오라는 뜻을 가진 요셉이라고 지었어요. 이건 감사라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아직도 불평이 많은 걸 암시하는 겁니다. 하나님, 이제 겨우 아들 하나입니다. 나 하나 가지고 만족 못해요. 다른 아들을 빨리 더해 주세요. 그런 뜻이거든요. 하나님께서 다른 아들 하나를 더해 주긴 하셨죠. 그게 베냐민인데 베냐민을 젖도 물려보지 못하고 키워보지도 못하고 낳자마자 세상을 떠났어요. 그러니 자녀를 얻은들 뭐합니까? 자녀를 키워보지도 못하고 라헬이 세상을 떠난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자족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내게 주신 자녀, 내게 주신 물질, 내게 주신 건강, 내게 주신 환경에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야 되죠. 제가 다윗을 귀하게 생각하는 건 그가 시편 십육 편에서 내게 줄로 재어주신 구역이 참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말하는데 하나님께서 내게 목동으로 살아라. 그러면 거의 감사하고, 장군으로 살아라. 그럼 그거에 감사하고, 왕으로 살아라. 그럼 또 거기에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줄로 재어가지고 이게 너의 몫이야 라고 하면 불평하지 않고 감사하는 거죠. 여러분이 자족의 믿음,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 믿음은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이 영상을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이 하나님 주신 것으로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살아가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는 더 많은 것으로 우리에게 채우실 것이고, 날마다 원망하고 불평하는 거는 하나님 앞에 가질 태도는 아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의 마음 씀씀이가 하나님 앞에 감사로 연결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로 하여금 하나님 내려주신 것으로 만족하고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을 가지고 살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